가벼운 무게감, 그리고 굉장히 따뜻하고 핏은 뭐 말할 거 없고요. 어, 그냥 안정적인 기장감으로 입기 좋은 숏 무스탕이라고 보시면 되고, 오픈해 입는 게 저는 제일 예뻤어요. 가격 지금 핫딜 구만 구천 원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요. 어, 오픈해 입었을 때 이 털바닥이 물론 검정 아이보리는 배색이 확 보여지긴 하지만 카멜 베이지도 아이보리 바닥이 배색이 확 보여지고 블랙은 올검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배색이 보여지든 안 보여지든 털바닥이 아웃라인으로 이런 식으로 음, 떨어지는 요게 제일 예뻐 보였고, 그리고 얘는 지퍼 마감 아니고 스냅 단추 마감이고요. 아니 카멜이 또 없는 거야. 입어보는 김에 같이 입어봤으면 딱 좋겠는데 all black은 영상 아침에 올려드린 게 있고 여기까지 스냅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숄카라 느낌으로 연출하셔도 괜찮은데 여기 위에 거북이 단추 하나 있어요. 건빵 단추. 요거까지 딱 채워주면은 진짜 무슨 엘그 핫딜 너무 좋아요. 저도 너무 너무 반가웠어요. 이것도 사실 정상가 판매를 준비하고 있던 중에 거래처로부터 연락을 받아가지고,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은 사실 뭐 season off고 뭐고 이제 세일이 어 많이들 진행이 될 테지만 아직 조금 이른 시기인데다가 이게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다 채워도 스냅 버튼 두 개에다가 위에는 건빵 단추, 단추 채우시는 거예요. 얼굴 <laughs> 얼굴 사각턱이신 고객님들 저처럼 덕 보실 거예요. 털빨 보실 거예요. 귀부터 해서 어깨까지 경사를 이루면서 이렇게 얼굴에 에워싸는 것 같은 숄카라가 너무 예뻐요. 사진보다